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이름이 생각나고 얼굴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열정을 다시 깨우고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입니다. 열정을 회복하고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노력한다면 반드시 보상이 따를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도 열정은 필요하고 그것을 가진 것만으로도 대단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한 사람에게 당신의 열정을 전해주고 그의 필요를 들어주며 함께 채워갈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진 우산을 함께 쓰고 가야 할 사람이 분명 있습니다.